안녕하세요. 와가정TV의 정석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레벨 2 하체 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동작은 이제 한 가지만 해보실 거예요. 동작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한 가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동작, 엉덩이를 살려주는 리버스 런지라는 동작이에요. 자, 우선은 일반적으로 많이 하시는 워킹 런지를 하기 전에 이 리버스 런지를 함으로써 엉덩이 근육을 활성화시켜주는 연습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가압 사이클 두 사이클 진행하면서 이 리버스 런지를 마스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체 벨트 채워주시고요. 프로의 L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 눌러주시고요. 자, 준비. 오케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상체를 약간 앞으로 숙여주시고 무릎도 살짝 구부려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다리 하나만 살짝 들어서 찍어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왼발을 들어주기 때문에 오른발 엉덩이 쪽에 무게중심이 실릴 거예요. 자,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다리를 뒤로 살짝 찍고만 서주실게요. 아직 다리를 많이 굽히지 마시고요. 요 띄운 다리를 뒤로 가져갔다가 앞으로만 다시 가져오시는 거예요. 자, 요거를 반복해 보실게요. 하나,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자, 다섯 개만 더 해볼게요. 여섯, 일곱. 자, 하면서 계속 오른쪽 엉덩이 쪽에 무게중심 실리게끔 상체 각도를 맞춰주십니다. 하나 더, 10개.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다음은 오른쪽 다리를 살짝 띄우실 거예요. 자, 이때 상체 앞으로 무릎 약간 구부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다리를 하나 찍어주시는 거죠. 이렇게 되면 지금 왼쪽 엉덩이에 무게가 실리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다리를 뒤로 살짝 찍었다가 다시 앞으로만 서주십니다. 다리를 찍어주면서 자연스럽게 상체는 숙여지게 되죠. 그대로 가져올 때는 상체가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자, 반복해 볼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자, 마치 자세가 달리기 준비 자세 같죠? 여덟. 자, 지금 왼쪽 엉덩이에 의식이 집중해 주시고요. 하나 더. 열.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1단계예요. 이거 하실 때 각 엉덩이 쪽에 무게가 실리도록 상체의 각도를 맞춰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한 번씩 더 해볼게요. 다시 왼쪽 엉덩이, 상체 약간 숙여주시고 다리 숙여주시고, 자, 왼쪽 다리를 살짝 들어서 찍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쪽 엉덩이에 무게가 실리는 걸 느껴주면서, 자, 뒤로 하나. 자, 이번 세트에서는 약간 다리를 좀 더 구부려 보실 거예요. 뒤로 찍으면서 앞쪽 무릎도 굽어지는 거죠. 셋, 넷. 자, 굽이시되 이 무릎이 앞으로 나가면서 굽히지 않게 엉덩이를 뒤로 더 빼준다는 느낌이죠. 엉덩이를 뒤로 더 빼주게 되면은 무릎은 굽어지되 앞으로 나가지 않고 뒤로 접어지게 되겠죠. 9개. 하나 더. 10개. 오케이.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상체 약간 숙여주고 다리 약간 구부려주고, 자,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를 살짝 찍어서 왼쪽 엉덩이에 무게가 실리게끔 해주신 다음에, 자, 뒤로 하나, 하나, 둘, 둘. 자, 다리를 뒤로 보내면서 엉덩이를 뒤로 쓱 빼주시는 겁니다. 넷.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무릎이 뒤로 접어지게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 엉덩이에서 힘을 주시면서 서주실 거예요. 하나 더. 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번엔 앞으로 보여드리면서 해볼게요. 자, 아까처럼 상체를 약간 숙여주시고 무릎도 살짝 구부려주시고요. 자, 이번에 다시 오른쪽 다리부터 해볼 거예요. 그러면 왼다리를 살짝 들어서 찍어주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내 몸 명치하고 사타구니 중앙선이 틀어지지 않게, 자, 가면서 얘가 이렇게 뭐 빠지지 않게 항상 내 중앙을 맞춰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보세요. 하나, 하나, 둘. 자, 앞에 거울이 있다고 하면은 거울로 내 모습을 보면서 중앙이 옆으로 틀어지지 않게 유지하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주시는 겁니다. 여섯. 자, 내리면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신다고 하면, 옆으로 빠지신다고 하면은 깊게 내려가지 마시고 빠지지 않는 직전까지만 내려주실 거예요. 열. 자, 10개 하고 발 바꿔서 준비. 하나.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명치, 사타구니, 중앙선이 맞게끔 골반이 왼쪽으로 빠지지 않게 유지하면서 진행하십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두 개 더, 아홉, 하나, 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걸 옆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시작하기 전에 상체를 약간 구부려 주시고 무릎도 살짝 구부려 주시는 거죠. 이 상태에서 다리 하나 띄워주시고 그대로 상체 각도를 숙여주면서 다리를 뒤로 보내시는 거죠. 자, 세 번째는 좀 더 깊게 가볼 거예요. 하나. 자, 이제 런지다운 동작이 됐죠. 셋, 넷. 자, 뒤쪽으로 간 무릎이 바닥에 닿을랑 말랑할 정도까지 내려주시는 겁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열. 오케이. 자, 반대로도. 자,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를 띄워주시고, 자, 갑니다. 하나. 자, 이번 오른쪽 무릎이 바닥에 달랑 말랑할 때까지 깊게 내려주시는 거예요. 다시 셋, 넷, 다섯. 자, 엉덩이를 뒤로 최대한 빼주면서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게. 자, 무릎이 90도 정도 꺾여도 앞으로 나가지가 않죠. 여덟. 자, 그만큼 골반을 뒤로 빼주면서 엉덩이 근육을 늘려주시는 거예요. 하나 더. 열. 오케이. 자, 깊게 하는 거를 앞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다리 구부려주시고 상체 약간 숙여주시고, 자, 오른발 하실 거니까 왼발 살짝 들어서 찍어줍니다. 자, 그대로 뒤로. 하나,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자, 뒤쪽에 간 다리가 바닥에 닿을랑 말랑할 때까지 깊게 한번 내려주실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열. 오케이. 자, 사이클 하나가 끝났어요. 자, 다시 한 번 더 L을 눌러주시고요. 반대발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체 구부려주시고 다리 구부려주시고요. 자, 오른발 띄어서 상체 숙이면서 뒤로. 하나, 하나, 둘, 셋. 자, 마찬가지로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면서 서주시는 거예요. 다시 다섯, 여섯. 뒤로 간 다리로 차오르지 않게 엉덩이로 끌어오시는 겁니다. 여덟, 엉덩이로 끌어올라오셔야 돼요. 아홉, 자, 하나, 열. 오케이.
자, 옆에서 보여드리면서 최대한 천천히 한번 움직여 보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상체 약간 숙여주고 다리 구부려 주시고요. 자, 오른발 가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뒤로 가면서 상체가 같이 숙여지게 되죠. 그대로 엉덩이는 뒤로 빠지면서 상체는 더 숙여줍니다. 자, 피니시 자세에서는 요 허벅지하고 배가 가까워지겠죠. 이렇게 되지 않겠죠. 자, 쓰게 되면은 중심이 뒤로 가기 때문에 뒤쪽 무릎에 무게 실릴 거예요. 자, 앞으로 숙여주면서 앞에 있는 엉덩이 쪽에 무게가 실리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자, 둘, 셋. 자, 무릎을 구부렸을 때 허벅지하고 배가 닿게끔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셔야 돼요. 자, 다섯. 그래서 쓸 때는 엉덩이로 끌어서 오시는 거죠. 여섯. 뒤쪽에 있는 다리로 차서 올라오지 않게 간 상태에서 엉덩이로 끌어서 뒤쪽 다리를 당겨 오시는 겁니다. 여덟. 끌어오시고, 자, 두 개 더. 아홉. 자, 엉덩이로 끌어올라오시고, 하나 더. 열. 자, 끌어서, 오케이, 10개. 자, 반대쪽 왼쪽 다리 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세팅 한번 해주시고요. 상체 숙이고 다리 약간 구부려 주시고, 자, 한쪽 다리를 약간 들어서 찍어주시면은 왼쪽 엉덩이 무게가 실리겠죠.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뒤로 보내면서 같이 상체 각도를 숙여주는 거죠. 같이 내려가게 되면은 요 왼쪽 허벅지하고 배가 가까워지죠. 이 상태에서 왼쪽 엉덩이로 끌어서 뒤쪽 다리를 당겨 오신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 다시 둘, 끌어오시고, 다시 셋, 끌어오고, 넷, 끌어오시고, 다섯. 자, 뒤쪽은 다리를 차지 않게 앞에서 끌어올라오신 연습해 주셔야 돼요. 자, 여섯. 자, 여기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속도는 맞춰주시되 앞에 의자나 아니면 뭐 잡을 거를 손으로 잡으시면서 상체를 좀 고정시켜 주실 거예요. 하나 더. 천천히 왼쪽 엉덩이 집중해주면서 서줍니다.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지금까지 했으면은 이제 다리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자, 힘드신 분들은 의자를 앞에다 두고 손을 얹어놓은 상태에서 약간 상체를 지지해 주시면은 좀 더 수월하게 엉덩이 집중해 주시면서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앞에 의자가 있다 생각하시고 잡은 상태에서 상체를 같이 숙여주시는 거죠. 그리고 뒤로 가면서 잡고 당겨 오시는 거죠. 이렇게. 자, 다리 하나로 하기 때문에 한 발로 무게중심을 유지하기가 힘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흔들리는 부분을 상체로 의자나 벽을 잡아주시면서 안정시켜 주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6, 7, 8. 자, 그렇다고 너무 이게 손에 의지해 가지고 팔 당기면서 올라오시게 되면은 팔 운동이 되겠죠? 자, 손가락 정도만 얹으시는 정도로, 아니면은 뭐 가볍게 얹어만 놓는 정도로 해서 몸이 흔들리지 않게 안정성만 확보해 주시는 정도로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다시 자, 숙여주면서 자, 잡아서 생각하시고 하나, 자, 끌어옵니다. 하나, 둘. 자, 깊게 내려가면서 엉덩이를 최대한 쓸 수 있게끔 연습해 주셔야 돼요. 셋. 자, 뒤로 접어주면서 상체를 숙여주는 거죠. 네, 4개, 5개, 6, 7, 8. 자, 마지막 두 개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9. 자, 엉덩이로 끌어옵니다. 하나 더. 10. 오케이. 자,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여러 번 반복을 해보셨는데, 이 리버스 동작이라는 종목 자체가 런지 중에 가장 쉬운 종목이긴 하지만은 오늘처럼 연속으로 계속 하게 되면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저도 지금 약간 숨이 올라오게 되는데 하시다가 힘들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의자나 벽을 지지해 주시면서 반복을 해 주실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